지니야,
네.
돌려.
돌려. 물레방아를 돌립니다.
자, 이제 반대로 해주세요.
지니야,
네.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돌립니다.
자, 이제 멈춰 해주세요.
지니야,
네.
멈춰.
멈춰. 물레방아를 멈춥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한상상실 아이씨티 강사 장영순입니다.
최은실입니다.
자, 인공지능 스피커 마지막 시간입니다.
음, 네.
네, 지난 시간에 예고드렸었던 대로 태양광 물레방아를 진행할 건데요.
네.
아, 태양광 선생님과 <laughs> 쓰리디 펜으로 만들어진 물레방아를 돌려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좀 전에 선생님께서 물레방아를 시연해 보셨어요.
네네.
네, 어떻던가요?
네. 어, 말로만 해도 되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페스티벌 때 물로도 해보고 태양광 전지판으로도 해보고 다 해봤었잖아요.
네네. 음. 네네. 네.
이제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서 말로도 해봐야죠.
음. 말로.
네, 네.
네. <laughs>
이제 지니에게 명령을 내려서 이제 이렇게 말로도 해봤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미경 선생님께서 쓰리디 펜으로 풍차를 만드시고 나서 이제 물레방아까지 만들고 가셨어요.
음. 네.
그러는 바람에 이번에 이제 물레방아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가셨는데,
네. 네. 음. 아우, 너무 잘 만드셨어요. 이게 쓰리 입체 모양인데 물레방아가 만들기 어렵잖아요.
네,
근데 어, 이게 되게 균형 잡히게 잘 만드셨네요.
네, 색상 배합도 되게 산뜻하고 좋죠.
네네. 예. 네. 어.
동영상 파일까지 다 주고 가셔서 네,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해 볼 생각입니다.
네. 네.
자, 이렇게 깜찍하고 귀여운 물레방아를 지니로 돌려주고 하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아까 이제 명령어 세 개를 쓰셔서 돌리고 반대로 돌리고 멈추고 했어요.
네.
전에 있던 스크래치나 엔트리하고는 비슷하면서도 다르죠.
네네. 비슷하면서도 뭔가가 좀, 네, 예, 다른 것 같기도 하네요.
다르죠. 비슷하면서 다른데, 이제 가장 제가 이제 지금까지 써보니까 뭐가 다르냐면 이 조건문의 방식이 이 눌렀을 때 이 조건을, 조건에 대한 이 결합문이 아니고 만약 이렇게 결, 얘를 데리고 오는 방식이 달라요.
네. 음. 네. 음. 네. 아, 내가 원하는 거 여기서 이제 빼서 올리는 거네요.
네, 예, 새로 추가하고 새로 추가하고 요거, 요 방향이 다른데, 예, 새로 이제 조건을 추가하고 싶을 때 이렇게 하는 게 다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조건을 새로 추가하는 걸 이렇게 요 기어를 눌러서 새로 추가하고 닫고 추가하고 닫고 요 방향이 요런 식으로 코딩을 한다는 게 가장 다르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우리 저기 그 전에 했던 엔트리나 스크래치에서는 조건문을 이쪽에서 새로 갖고 와서 넣고 새로 갖고 와서 넣고 이런 식으로 했죠.
음. 그렇죠. 뭐 만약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그거를 따라서 이렇게 끌고 왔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새로 추가하고 새로 추가하고 이랬는데 얘는 그 방법이 다르더라고요.
네. 네네. 음.
선생님 여기서 이제 새로운 조건, 새로운 명령 어떤 걸 추가하고 싶다면 어떤 걸 추가해 보고 싶으세요?
네. 그러니까 지금 지금까지는 그 이제 학습에 관계된 거, 그러니까 공부에 관계돼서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을 짰잖아요. 근데 저는 조금 재밌게 하고 싶어요.
재밌어야죠, 뭐든지.
네.
네.
음, 그 백설공주가 <laughs> 네, 백설공주 공주의 새엄마가 나오잖아요.
네, 백설공주가. 음. 아, 새엄마.
그 새엄마가 그 맨날 거울 앞에 가가지고 묻잖아요.
네. 음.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쁘니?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네.
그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누가 제일 예쁘지?
<laughs>
그쵸. 이 세상의 모든 여자들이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죠.
네.
네. 근데 어떤 대답을 듣고 싶으신 거예요?
<laughs>
<laughs> 네.
네. 음, 어떤 대답이냐면요.
네, 네. 바로 너!
네. 네.
이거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바로 너.
바로 너.
네.
It's you. <laughs> 네.
네. 어, 예.
네. 자, 그러면, 네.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럴 때는요, 요 음성 인식 명령어를 이렇게, 아, 아니고 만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
네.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네가 내가 하는 말을 들었을 때 핵심 키워드를 넣어줘야 돼요.
네. 네. 음.
그래서 지니가 알아들었을 때 어떤 말을 들으면 반응을 할까라는 그 키워드, 그 키워드 중에 거울아라는 말은 흘려들어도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 단어.
네. 음. 아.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예쁜이가 키워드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면 예쁜이, 요 핵심 단어는 당연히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쁜이겠죠?
네. 음. 네네. 예쁜이가 제일, 예, 포인트죠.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예쁜이란 말을 들었을 때 대답을 뭘로 해야 될까요?
네.
라면 바로 너! <laughs> 라고 대답하면 되겠죠?
네네.
자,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데 요 두 줄로 지니는 알아들을 거예요.
네. 아, 네.
예, 그러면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자, 선생님 코딩은 다 됐습니다.
네.
이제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지니를 힘차게 불러주세요.
지니야.
네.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쁘니?
바로 너.
<laughs> 와우.
듣고 싶은 대답을 들으셨군요.
네네.
어떠세요? 기분은?
네, 어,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 남편한테도 못 듣던 대답인데.
네.
아, 참.
<laughs> 아, 연애 시절엔 들으셨을 거 아니세요?
<laughs> 네, 벌써 십 년이 넘었어요. <laughs>
아, 십 년 전엔 들으셨네요, 그래도. 네. 자, 그러면요.
네.
저는, 어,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말로만 듣지 않고, 그, 한참 지금 많이들 개발하고 있는 게 이제 매직 미러라는 게 있어요.
네. 음.
거울에서 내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거울을 보면 그냥 거울이 아니고 예쁜 나.
네.
<laughs>
<laughs>
화장이 돼 있는 나.
네.
아, 정말 그건 정말 쓸데없는 짓이긴 한데. <laughs> 근데 그 거울이, 거울아 거울아에 나온 그 거울도 그 새엄마를 정말 예쁘게 보이게 해주는 거였잖아요.
네네.
네. 그런 거 한번 정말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스마트 미러? 음.
음, 선생님 만들어 주세요. 저 맨날 거울 앞에 있을 거예요.
네.
<laughs>
<laughs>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저도.
음.
그래서, 어, 요즘 그 가상 에이알?
음.
그걸로 많이 하고 있죠.
아.
어, 어울리는 액세서리?
음.
음, 그, 그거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음. 네, 뭐 어울리는 옷, 뭐 이런 식으로.
어울리는 화, 네, 어울리는 화장품?
네네.
그걸 이렇게 끌어다가 붙이면 이렇게 할 수 있게 부착도 해보고, 어, 살 수 있게 이 경로도 바로 알려주도, 어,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음. 네네. 어.
이러고 탁 클릭하면 바로, 예, 구매도 되게끔.
네. 아, 쇼핑몰로 연결되는 거예요? 와.
요즘 그 핀테크를 넘어서 핀 쇼핑으로 넘어가고 있더라고요.
음. 네. 오.
아, 요즘 제가 요즘 공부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내년쯤에는 이 무한상상실에 스마트 미러를 대형 거울을 걸어서 딱 오시면 전신에 이제 그 새엄마 같은 드레스를 입은 <laughs> 그래서 거울아 거울아 이래서 <laughs> 꼭 해보셔야 돼요.
음. 음. 네. 음. 네. 네. 아우, 좋습니다.
꼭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희가 이제 인공지능 사 회차 마지막 시간인데, 지니에게 명령을 내리는 거에 대해서 가장 문제점을 발견을 했던 게 저희들이 발성이 그닥 좋지 않다라는 거.
네. 음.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애가 못 알아듣죠?
<laughs> 네, 못 알아듣네요. 맨날 졸려라 하네요.
네.
졸려.
<laughs> 저는요?
분명히 돌려라고 했는데, 음.
저는 문을 닫아라 이랬는데 닥쳐라, 닥쳐라 자꾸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제가 문제가 있다 그랬는데 보니까 나이가 들수록 발성이 이 성대가 좁아진다 그러더라고요.
네. 음. 아.
그래서 자꾸 크, 입을 크게 벌리고 말을 해야 된대요. 선생님도 입을 최대한 크게 벌리고 크게 벌리고 말을 하는 걸 연습을 하자고요.
네. 네. 네.
그래야지 늙지 않는데요, 성대도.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
물레방아를 돌리는데 필요한 모터는 티티 모터로 이렇게 생긴 모터예요. 보통 자동차를 돌리는데 필요한 모터는 두 개지만 물레방아를 돌리는 데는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모터를 돌리는 데는 모터 드라이버도 필요해요. 이런 모터인데 요거는 어, 입력을 십이 볼트에서 이십사 볼트까지 받을 때 필요한 모터인데, 모터 드라이버인데, 어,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쓰리디 펜도 필요한데요. 어, 화면에서 보셨지만 멋진 물레방아를 만들 때 필요한 쓰리디 펜은 직접 구매하실 수 있어요. 필라멘트도 각각의 색깔을 구해서 쓰실 수 있어요. 점프선은 보통 듀폰선이라고 하는데요. 어, 지니에 연결되어 있는 라즈베리 판에 있는 지피아이오 핀하고 연결해야 되니까 보통은, 음, 암수선이 필요하게 될 거예요.
라즈베리 파이의 지피아이오 핀과 모터 드라이버와의 연결선을 연결하는 듀폰선을 수수핀으로 연결을 하게 됩니다. 수수핀을 연결하여서 배선을 해주세요. 연결되는 헤드핀은 십삼 번 핀과 십오 번 핀을 연결하여 쓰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오 볼트 핀과 그라운드 핀은 어떤 걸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전체 코딩에 관련된 코드를 쭉 붙여봤어요. 이 코드를 조각조각 내서 전체 코드 분석을 하겠습니다. 돌려라는 명령을 코딩을 보면요. 음, 이제 돌려를, 돌려요라는 거는 십삼 번 핀에 연결된 거는 하이를 주고요. 반대편은 일단 코드를 전기 신호를 로우를 줘서 한쪽 핀으로만 전기를 주겠죠? 십삼 번 핀은 하이, 십오 번 핀은 로우를 줘서 한쪽으로만 전기를 주겠죠. 그러면 한쪽으로만 돌겠죠? 반대로 돌리게 되면 십삼 번은 신호를 주지 않고 십오 번에만 하이 신호를 줘서 반대로 돌리게 되는 거죠. 이제 멈춰는요. 둘 다 로우를 줘서 둘 다 전기적 신호가 가지 않게 로우를 줍니다. 그러면 모터에 둘 다 전기가 가지 않아서 물레방아가 멈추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거울아 거울아 누가 가장 예쁘니에 대한 코드입니다. 핵심 단어인 키워드 예쁘니에 대한 걸 코드를 음성 인식을 하게 되면 음성 합성어로 대답을 바로 너라고 하게 된 거죠. 근데 바로 너라는 말을 하기 전에 멈추기를 삼 초를 해주면 더 좋겠죠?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그 밑에 있는 거는, 어, 음성 인식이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다시 말씀해 주세요 라는 예외 처리 코드입니다. 자, 그 밑에는 항상 음성 인식이 끝나고 나면 호출을 기다리는 기본 명령어인 호출어 기다리기 지니야를 항상 넣어주는 거를 잊지 마세요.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코블 앱 인벤터로 찾아뵙겠습니다.